자, 상승과 하락 속 여러분이라면 지금 현재 어떤 포지션에 진입하시겠습니까? 롱, 숏 아니면 패스. 선택 시간은 딱 오 초 드리겠습니다. 이제 차트 속 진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지표인 오라클 지표의 알에스아이만 추가하여 분석해보겠습니다. 지난 큰 하락이 나온 뒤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면서 가격은 자연스럽게 반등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주요 저항 매물대에 부딪히며 횡보가 이어졌고 결국 해당 구간을 돌파하지 못한 채 다시 눌리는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후 반등 후 재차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며 W자를 그려주는 double bottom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넥라인을 돌파하는 크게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알에스아이는 이미 과매수 구간에 진입해 있었고 저희 지표에서는 하락 신호가 발생했으며 마침 주요 저항 매물대와도 정확히 겹쳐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강한 매도세가 출현했고 가격 역시 자연스럽게 하락 전환이 이루어지는 모습입니다. 이후 지지 매물대로 인해 약간의 반등은 있었지만 다시 저항 매물대에 막혀 가격은 큰 하락을 해주었는데요. 여기서 또 다시 주목해야 될 부분은 앞전 넥라인 부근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으며 저희 지표에서 상승 신호가 나와주었다는 겁니다. 알에스아이 또한 과매도 구간에 위치되어 있죠. 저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저희 지표 추세 반전 신호도 나오고 매수세도 더 나올 것으로 예상해 롱 포지션에 진입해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앞으로 더 많은 챌린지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요즘 코인장 정말 어렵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저희 오라클 지표와 함께라면 이런 어려운 장에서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실제로 앞서 큰 급등을 보여준 그리스톨 코인과 리스크 코인 모두 상승 이전에 저희 지표에서 해 상승 신호가 먼저 포착되었고 그 시점부터 미리 상승 흐름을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저희 지표는 주식 코인 모두 적용 가능하며 실시간 매매 전략까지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표가 궁금하시거나 실전 매매 흐름을 함께 잡고 싶으신 분들은 프로필 링크를 통해 편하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